자, 그래서 이제 아이언 알아보고 이제 웨지.
네네. 네.
어, 웨지는 우리가 이제 연습장에 훈련장에 벙커도 있고 라프도 있고 이제 에이프런도 있고 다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어 처음으로 궁금한 게 우리가 이제 보통 로프트 각도의 조합은 그래도 많이 써봤으니까는 자기 맞는 조합 이게 스펙을 찾을 수가 있어요.
네네.
여기도 궁금한 게 이제 바운스 각도예요. 첫 번째는 보통 나오면 이제 팔 바운스, 십 바운스.
음.
웨지를 보면은 지금 여기 선생님 거 봐도 이거 이거, 이거 볼까 한번? 여기 선생님 이거 바운스 어떻게
이건, 이건 십이 바운스하고 구 바운스.
어 이렇게도 있고, 그리고 이것도 한번 지금 십이 바운스. 바운스는 우리가 보통 이제 아시다시피 클럽을 이렇게 세웠을 때 이렇게, 그죠? 요 각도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클럽 이렇게 지면 놓잖아 이렇게.
네.
그러면 요 뜨는 각도 있지. 지면에서 어 여기 딱 붙어있지 않거든.
아, 네.
이렇게 살짝 뜨거든.
아, 네네네. 아, 네.
요 바운스 각도에 따라서 요 높이가 좀 달라지는데, 바운스가 많을수록 이 높이가 좀 더 더
아,
그렇죠.
높고, 바, 어.
그래서 바닥에 놓으셨을 때 헤드가 좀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죠.
그치. 리딩 엣지가 이제 약간 뜬 느낌이라고 보면 돼. 우리 내려, 내려 보면은
아까 십이로 됐을 때가 리딩 엣지가 많이 뜬 거고.
많이 뜬 거고
그렇죠.
아, 숫자가 낮을수록 붙어 있는 거고.
예, 보통 뭐, 그쵸, 그쵸.
붙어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궁금한 건 크게 두 가지죠. 뭐냐면은 이제 어 우리가 잔디의 성향에 따라서 잔디의 따-, 성향에 따라서 어떤 바운스가 제일 적합한지, 그러면 우리 크게 두 개 양잔디나 아니면 조선잔디를 봤을 때 어떤 잔디 성질에 따라서 어떤 바운스가 제일 적합한지, 그리고 어 저희가 제가 어 아카데미에 십사 바운스까지 있어요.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십사 바운스.
아,
십사 바운스는 우리 애들 치는데 정말 손목을 정말 부드럽게 치지 않은 이상 공을 다 탑핑 치는 거야 다. 대신 벙커샷은 잘 돼.
그쵸, 그쵸.
어, 근데 모르면은 그냥 십사 바운스 쓴단 말이야 사람들이.
네, 네.
보통 그냥 보편적으로 우리가 팔 바운스, 십 바운스를 많이 쓰는데, 그러면 우리가 웨지가 막 오십팔 도까지 가면은 그래도 최대 바운스가 십이 바운스까지 괜찮은 건지 궁금하고, 그죠?
네네네. 네네.
정말 선수들도 십사 바운스 쓰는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은 뭐 잔디 성향에 따라서 또 다른 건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라인드, 그라인드, 예, 그라인드라고 있어.
네네네.
어, 그라인드에 따라서 또 달라 <laughs> 이게.
네.
그래서 그라인드 뭐 G grind, M grind 이렇게 있잖아요. 또 뭐 어떤 게 있죠?
네네네.
그 두 가지.
C 그라인드도 있고, 그다음에 뭐, 뭐 이게 회사마다 조금씩 다른데, M 그라인드도 있고, 뭐 S 그라인드도 있고, 예, 뭐 다양하게 있는데, 보통 스탠다드 그라인드가 있고, C 그라인드, 예, 보통, 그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제가 이제 아까 자료 준비한 것 중에 아마, 예, 와이드 그라인드라는 게 있거든요.
C, C grind, 예, 예, 네, 네, S grind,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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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제 그런 부분들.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음.
쓰는 거가 보통 standard grind, standard 네. 바운스를 쓰시는데, 자, 이제 하나씩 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우리나라 잔디가 보통 양잔디와 금잔디, 조선잔디라고 그러죠.
네. 네.
이렇게 두 가지가 나뉘 세우면 일반인 고객분들이 양잔디 같은 경우는 되게 소프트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되게 소프트하게 뭐 저희가 얘기하는 일반 떼짱 많이도 떠지고요.
네.
근데 금잔디 얘는 클럽을 잡습니다. 잡는 것도 있고 떼짱도 잘 안 떠지고 되게 이렇게 얼기설기 설켜 있기 때문에 좀 강한, 그렇죠.
어. 안 떼지고. 공중 좀 떠 있고요, 이렇게요. 네.
그래서 양잔디 같은 경우는 다운 블로우 각도로 칠 수밖에 없는 게 웨지의 스타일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 바운스의 각이 적으면 적을수록 지면과의 마찰이 되게 강해집니다.
바운스 각이 적을수록 지면과의 마찰이 강해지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는 어,
어드레스 했을 때 헤드가 바닥에 너무 붙어있는 느낌의 헤드다. 왜 그러냐면 공을 치고 잔디를 눌러야 돼. 너무 파고 들어가거든요.
너무 박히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냥, 음,
그러면 공은 떠났지만 그 이후의 행위들이, 그러니까 임팩, 팔로우, 피니시가 돼야 되는데 잔디에 꺾여서 손목이 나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음. 막, 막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치고 나서 이렇게 박혀가지고.
예, 예. 그러면 공이 가다가 떨어져 버립니다.
아, 이게 채 안 나가주니까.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내가 다니는 구장이 양장, 양잔디가 좀 많은 구장이시면 저는 바운스각을 좀 큰 걸 예, 추천을 드리고요.
음, 음,
그렇지 않고 내가 <coughs> 금잔디, 약간 조선잔디의 성향의 골프장을 많이 가신다. 그러면 스탠다드 바운스나 약간 핸디가 좀 공에 컨택이 잘 되시는 분들은 로우 바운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어 만약에 뭐 오십육 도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오십팔 도, 육십 도 같은 경우는 바운스 각도가 최대 바운스를 쓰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저희가 클럽 구성을 볼, 보셨을 때 오십육 도 이상은 거의 다 벙커샷입니다.
네. 그렇죠.
예, 벙커샷인데 벙커샷을 잘 하시는 프로님들도 계시지만 일반 아마추어들은 벙커샷에 대한 약간 트라우마가 있으시거든요.
어. 그렇죠, 네.
여기서 어떻게든 나와야 되는데 되게 힘들어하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바운스가 좀 큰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왜 그러냐면 벙커샷 공 때리는 게 아니고 모래를 쳐내야 되기 때문에 모래를 좀 더 강하게 폭발력 있게 치시려면 약간 바운스 각이 큰 거를 추천을 드리면 좀 더 다른 클럽에 비해서 쉽게 벙커를 탈출하실 수 있거든요.
물을 쳐야 되니까. 음. 음. 쉽게 나갈 수가 있고. 그게 최대 십이 바운스까지.
십이 바운스 있고, 이제 아까 이제 뭐 프로님이 말씀하셨던 이제 그라인드의 크기가 정말 이 두 배까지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예, 그거 같은 경우는 정말 벙커 전용으로 나온, 그러니까 예전에 테일러메이드 빅풋이라는 정말 큰 발이라는 그 웨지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아, 네. 네.
그거 오로지 벙커용입니다.
오로지 벙커요. 그러니까 이게 모르면은 페어웨이에서 친다고?
예, 예, 예. <laughs> 그러면 안 맞죠.
페어웨이에서 치면 공이 하나도 안 맞는 거라.
예, 안 맞죠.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내가 벙커 위주의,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오십 도, 오십사 도, 오십팔 도를 쓰긴 하는데 오십사 도로 벙커샷 할 수 있는데 안 합니다.
네. 어, 오십팔 도.
거의 오십팔 도. 예, 그렇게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개인의 취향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 약간 로우 바운스를 선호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또 양잔디를 좋아하는 약간 잘못된 습관이 있긴 한데, 예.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이거 내 선생님은 로우 바운스 치고 디부시야 이게 떼짝 이렇게 쫙 퍼놔가지고 이렇게.
<laughs> 예. 어, 정말 이게 좀 예전에 그 저 뭐 벤티그라스 잔디를 갔는데 어, 정말 미, 미안하더라고요.
<laughs> 예.
골프장에.
이게 어, 진짜 이만큼 파요.
<laughs> 미안할 정도.
안 파일러 파인다고 이게.
예, 그래서 아, 이게 어, 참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바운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그라인드의 그 바운스의 성향은 이제 그렇게 되시고, 솔의 모양의 차이세요.
음.
약간 C 모양이냐 S 모양이냐.
네. 네, 네. 소리란 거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아까 그라인드하고 똑같으신 얘기인데, 프로, 그렇죠.
그렇지. 이게 같은, 같은 오십팔 도거든? 같은 십 바운스거든? 근데 그라인드가 다른 거야, 이게.
그렇죠.
어, 십 바운스인데.
예. 이 두께는 비슷하신데 이 깎여 있는 모양이 요렇게, 예.
깎, 깎인 거. 이렇게 C자가 옆에, 옆에서 봐봐. 이렇게.
아, 아,
이렇게 C자 이제. 이게 C 그라인드야, 이게.
그렇죠. 예.
여기는 그냥 스탠다드 일자지.
예. 그렇죠.
옆에서 봤을 때. 어, 그러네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원장님이 사용하시는 이제 웨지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놓, 놨을 때는 크게 차이를 못 느끼는데 이걸 열었을 때
음. 아, 열었을 때.
얘는 뜬다. 근데 얘는 붙거든요.
아, 얘는 뜨고 얘는 붙고.
그쵸?
클럽을 열었을 때.
예, 왜 그냐, 그쵸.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해서 이, 이, 이 부분이 깎여 있기 때문에 헤드를 열었을 때 바닥에 더 붙어 있는 상황.
네네.
그래서 약간 열어치어야 되는 상황에 좀 최적화된 게 약간 C grind.
음. 아, C grind. 그냥 C 그라인드는, 이렇게 하면 C 그라인드는 클럽을 열었을 때 좀 더 더 편하게 공을 맞출 수 있는 거지.
예. 일반 아마추어들이 솔직히 열어서 쳐서 열에 한두 개 성공할까 말까거든요. 예, 그러면 정말 이 내기가 크게 들어가는 거는 다 그렇게 안 하신다고 해서 일반적인 저는 이제 그라인드를 추천을 드리고, 벙커가 조금 문제가 있으시다 하시면 전체적으로 약간 그라인드 두께가 와이드한 제품을 저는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다.
<laughs> 음. 음, 음. 와이드하다는 거는 여기가 넓은, 어, 두꺼운 거, 어, 뚱, 뚱뚱한 거, 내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니시면 바, 바운스 각이 좀 큰 거.
큰 거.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모르신단 말이에요.
예.
이게 지금 우리 보통 이제 주문할 때도 인터넷에서 주문하면 클럽 샤프트는 그래도 대부분 다 이제 강한 거를 써야 되는 거 다 알고 계셔.
음, 음.
이게 뭐냐면 이제 웨지도 샤프트를 좀 더 강한 거 쓰거든.
웨지도? 보통 레귤러 쓰면 이거 스티프 쓰잖아요. 강도를요.
네, 네, 네. 아, 그 강도, 강도적인 부분을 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웨지를 구성을 하실 때 제가 이제 고객분들한테 질문하는 게, 웨지가 풀스윙용입니까?
강도. 어. 네.
아니면 뭐 어프로치나 러프, 벙커에서 어프로치형입니까?
음.
해서 여쭤봅니다.
네네.
그러면 풀스윙으로 저는 웨지를 구사를 할 겁니다 하시면 저는 아이언의 중량 강도하고 동일하게 세팅이 들어갑니다.
똑같이. 어.
네. 왜?
음, 음.
어, 어, 가끔씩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니, 저는 피칭이 백이십 미터를 보고 치는데 오십이 도가 백밖에 안 나갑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음.
그러니까 그 중간에 클럽의 편차가 한 클럽 이상이 나시는 거예요.
음.
로프트도 괜찮아요. 근데 결국에 보면 중량으로 인한 스피드의 감소로 인해서 풀스윙은 때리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딱 피디님 얘기신 것 같아요. 네. 피칭이 거리는 나가는데 오십이 도가 거리가 안 나가. 그 중간에 거리는 표.
음.
왜 이러지? 근데 스윙 문제인가? 근데 이제 그게 아니시죠. 그 샌드나 어프로치를 풀스윙용으로 가실 거면 얘는 피칭 웨지, 그러니까 아이언의 샤프트 중량 강도를 동일하게 세팅해줘야 그 거리 갭이 메워집니다.
음. 음.
네, 그런 부분들이시거든요.
근, 음.
근데 다 그렇게 치진 않으시거든요. 보통 뭐 오십 도, 오십사 도, 오십팔 도를 친다. 그러면 오십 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아이언하고 거의 같은 중량의 강도를 쓰고요.
네네.
오사, 오팔은 풀스윙도 하지만 제가 사용하는 빈도, 샷의 빈도가 어프로치형이 많기 때문에 중량을 올립니다.
음.
중량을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러프 벙커도 스피드로 치지만 무게로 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스윙의 아크는 작아진 상태에서 스피드를 낸다? 솔직히 쉽지 않거든요.
음.
근데 공은 탈출을 시켜야 돼요.
음.
그게 중량이 무거워야 탈출이 됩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세팅을 하고, 간혹 선수들 중에 아이언은 뭐 선수들 중에 뭐 엑스백을 쓰는데 웨지는 에스 사백을 쓰는 경우들이 간혹 있으시거든요.
음.
그건 이제 중량의 편차인데, 강도 같은 경우는 웨지샷이 구사절 정도의 샤프트 중량 강도면 어느 정도 강도는 형성이 돼 있으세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샷의 스타일에 따라서 풀스윙용이냐 그렇지 않은 뭐 반스윙이나 사분의 삼 스윙용에 따라서 중량은 거기에 맞게끔, 그리고 웨지의 로프트에 따라서 용도에 맞게끔 제가 볼 땐 샤프트 강도 중량 선택하시면 제가 볼 때 되지 않으실까.
음. 아. 그러니까 이거네요. 그러니까 피칭 웨지가 백이십 나가요. 근데 내가 웨지 구성은 풀스윙용이 아니야.
네.
그러면 이제 백 미터 나가는 게 맞아요.
네.
그러면 백십 미터는 피칭으로 조절해 쳐야 되는데 조절이 안 되니까 그 연습을 해야 되거든.
조절이 안 되시죠? 네.
연습 안 하니까 또 클럽 하나 더 사야 되느냐 마냐 되느냐 막 이 얘기 나오는 거야 지금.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갭 웨지를 넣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죠.
어, 어, 맞아. 그래서 네. 예전에 저 같은 경우는 샤프트의 종류를 아예 다르게 쓰는 선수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이언 같은 경우는 다이나믹을 쓰는데 그 웨지만 프로젝트를 육 점 오 이렇게 강한 걸 막 쓰는 선수도 있었거든.
네. 음. 네, 네.
근데 굉장히 무겁단 말이에요, 이게.
네.
근데 확실히 어, 짧은 거리 컨트롤은 확실히 용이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최고죠. 네. 좋죠, 좋죠, 좋죠.
예.
네.
예. 근데 이제 이것도 풀스윙 치면 공 <laughs> 진짜 안 나가고 <laughs> 풀스윙 치면 안 나가고 짧은 거리 컨트롤은 진짜 벙커샷부터 해서 그린주의 어프로치는 뭐 삼십 미터, 사십 미터 거리만 치는 건 진짜 용이하게 잘 쓰거든요, 그거를.
안 나가죠. 네. 그런 거는, 네. 그쵸, 그쵸, 그쵸.
어, 그 부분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강도. 무조건 강하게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어,
그래서 이제 자기 스윙의 스타일에 맞는 샤프트의 강도 찾는 것도, 근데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그걸 잘 모르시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접하지 않으면, 아, 내가 이게 맞나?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오시는 손님들이 자기가 쓰는 클럽이 맞는지 저한테 확인해 달라고 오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치.
네. 내가 지금 이 정도 스피드에 이 정도 비거리를 내는데 지금 현재 내가 사용하고 있는 클럽이 나하고 맞습니까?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그거를 찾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결국엔 돈 써가면서 그걸 찾아가세요.
음,
그러면서 스윙의 변화를 계속 주시면서 <laughs> 찾아가세요. 그러면 돈 쓰시죠, 스윙 버리시죠, 시간 낭비하시죠.
음,
그러면서 나이는 들어가면서 비거리는 안 나시고.
음, 어, 그렇게,
네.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사람들이 만약에 드라이버랑 아이언을 다른 브랜드를 쓴다.
음,
그럼 이제 다른 그립이 껴져 있잖아요, 종류가요.
네, 네, 네.
근데 그립도 브랜드마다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브랜드의 그립으로 좀 써야 되는 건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그립을 처음에 장착을 하고, 이게 이제 그립도 소모품이시다 보니까 이제 교체하러 가시거든요. 그러면 교체하러 가셨을 때 그립을 찢어서 그 원래 장착되어 있던 그립의 중량을 꼭 확인하라고 합니다.
음,
만약에 보통 일반적인 그립이 한 사십팔 그램에서 남성용 기준 오십 그램 정도 사이거든요. 그 사십팔 그램에서 오십 그램 사이의 그립을 먼저 중량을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교체해야 될 그립의 중량의 편차가 없으면 내가 원하는 디자인, 원하는 색깔 쓰셔도 사-, 전혀 상관없으세요.
음,
왜 그러냐면 저희가 보통 보면 이제 헤드 웨이트라고 해서 이제 보통 저희가 이게 디 원, 디 투 형성이 되시잖아요. 제가 이제 이 쓰는 그립이 한 오십이 그램 정도 되는데, 이거를 제가 사십오 그램 대, 어, 그립이 이쁘다, 사이즈도 괜찮은데 교체를 하시게 되시면 헤드의 밸런스가 틀어져 버립니다.
음,
그러면 어, 나는 그립을 교체했는데 왜 예전에 헤드 느낌이 안 나올까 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이 대 일입니다.
음,
얘가 이 그램의 변화가 오면 여기가 일 그램의 변화가 옵니다.
음,
근데 저희가 뭐 스윙 웨이트가 디 제로다, 디 원이다, 디 투 해서 그 한 포인트의 변화가 이 그램이거든요, 평균적으로.
음,
그럼 여기에서 사 그램의 변화를 주면 이 그램의 변화가 오기 때문에 디 원이었던 게 디 투가 되는 경우도 있고 디 원이었던 게 씨 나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 그립의 중량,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그립 중량 확인하고 내가 교체해야 될 그립의 중량을 선택하시는 게 베스트세요.
음. 네.
음.
음. 자, 그래서 오늘 그 테일러메이드 하남 미사점 와가지고 그 이두영 피터 선생님 모시고 어, 클럽의 전반적인 얘기를 한번 나눠봤어요. 그래서 처음에 피팅에 관한 것들, 그 다음에 드라이버, 뭐 헤드 무게, 뭐 모양, 샤프트 강도, 그리고 아이언의 강도, 그 다음에 lie가, 그리고 웨지로 갔을 때는 우리가 바운스, 그 다음에 글라인드, 그 다음에 샤프트 강도, 그 다음에 이제 손에 따른 어떤 그립의 두께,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영상 보시고 일단 저희가 영상을 찍은 거는 피팅이 이 정도 좀 깊이가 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보다 좀 더 더 자세한 부분이 있으니까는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좀 더 자세한 피팅을 좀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여기 테일러메이드 하남 미사점 오셔가지고 꼭 한번 점검을 받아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연습하신 것만큼 거기에 걸맞게 좀 실력도 향상될 수 있는 피팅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네네. <laughs>